마늘 다지기가 이렇게 편리할 수 있다니 직접 써보면 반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제품은 동글동글한 반지 모양 디자인으로 손에 쏙 들어와 그립감이 뛰어나고 힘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마늘이 순식간에 고르게 다져져 요리 준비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 줍니다. 칼로 다질 때 손에 냄새가 배거나 손목이 아픈 불편함 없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스테인리스 재질로 위생적이며 세척도 물에 헹구기만 하면 간편하게 끝나 청소 스트레스가 전혀 없습니다. 가벼우면서도 견고한 내구성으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도 생각보다 더 빨리 다져지고 손목에 무리가 덜 가서 정말 편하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마늘 다지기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